왜 우리가 이렇게 망했지? 요거는 저 스우파처럼 가야겠다. 우리가 왜 망했지? 우리 어떻게 돌아가지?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지. 엄마도 이거 좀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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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든 사람이 성경을 알게 되는 그날까지 구약의 세계로 오십시오.
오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8번째 시간입니다.
예.
8번째. 신명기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작진들이 뭐 퀴즈를 또 한다고 그래서.
좀 심심하신가 봐요. <laughs>
자, 그러면 뭘 하면 될까요?
민수기 복습 퀴즈를 진행해 볼 건데요.
네.
오늘은 어머니께서 단어를 설명하시고 조집사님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하나님께.
언약궤?
정답! 맞아? 준비 시작!
구름기둥. 불뱀, 놋뱀.
딩도.
정답! 말하셔도 돼요, 어머니. <laughs>
<laughs> 뭐든지. 어. 뭐야, 엄마? 므리바 물? 이게 뭐야, 이게? 물? 뭘 까먹어? 포도를 뭘 까먹었어? 만나! 뭐가 자꾸 이렇게 돼요. 그 다음 빨리. 이거 뭐야? 구름기둥? 시내산. 맞아?
시내산에 저 12지파가 갔는데 두 명이어서
어. 갈렙 여호수아. 무별, 아, 이거 아닌데. 뭐야? 이거 뭐야? 구름기둥? 불기둥. 맞아? <laughs> 빨리빨리 엄마.
이다말 아버지,
이다말? 이다말 이게 누구지? 이다말이 뭐야?
이다말 아버지,
지금 이다말이라니까 아버지가 누구지?
엘르아살 아버지.
아, 아론!
<laughs> 둘째 아들이 이다말이거든.
와. 이야, 그거를 이다말 아버지 그러니까 내 초등학교 동창이었나? <laughs>
이다말을 누가 알까요?
많이 읽어보면 알아요. <laughs>
사과는 차에 좀 실어주세요.
신명기는 광야 여정을 마치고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는 모세의 마지막 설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엄마, 신명나는 긴가?
신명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신명나지. 근데 이 한자는 되풀이 신자야. 그리고 명할 명자. 이 율법, 하나님의 명령을 되풀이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어디냐면 요단 동쪽에 이 모압 평지에서 딱 자리를 잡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모세가 므리바 물 사건이 있었잖아. 반석에 물을 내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이 지팡이를 두 번 치는 바람에 모세와 아론은 이제 들어갈 수가 없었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설교를 하게 된 모세의 긴 이야기, 그게 바로 신명기야. 신명기를 보면 앞쪽은 그냥 모세가 계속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브리핑을 해. 야, 어땠냐 우리가? 어? 애굽에서 이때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끌어내 주시고, 그 다음에 시내산에 이렇게 이제 안착시키고 거기서 율법 주시고 만나 먹이고, 이런데도 너네가 불순종하고, 특히 가데스 바네아 기억나냐? 어? 아니, 우리가 가기 전에 다른 사람들 한 12명 보내가지고 먼저 땅이 어떤지 좀 보고 옵시다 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했다라는 게 신명기에 나와. 그래서 너네가 가갖고 어떻게 됐냐? 돌아오면서 우리 다 죽었어요. 왜 애굽에 사는 우리를 데리고 와서 우리 못 가요. 이렇게 불평불만을 터뜨려서 결국 어떻게 됐냐? 너네 1세대 다 죽고 지금 2세대만 남았다. 그 이야기를 1장부터 4장 쭉 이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4장 44절부터 28장까지 요거는 마치 레위기를 옮겨놓은 것 같아. 그런데 레위기에서는 자세히 안 다룬 건 여기서 자세히 다루기도 하고, 또 레위기에서 자세히 다룬 거는 여기서 안 다루기도 하고, 약간의 이제 차이들도 있고, 이제 5장부터는 십계명에 대해서 얘기를 해. 십계명은 엄마 알고 있잖아. 오늘 문제 출제될까 봐 거기다 또 쪽지에 써왔지? 십계명은 안 나옵니다. <laughs> 십계명은 안 나오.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지만 <laughs> 항상 성적이 좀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십계명을 그대로 하나님 브리핑을 해놨어. 흐름을 보자고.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 6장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그러면서 이제 8장에 하나님이 우리가 광야 시절을 보냈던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건 너무 중요해서 요거를 내가 또 한번 읽어줘 볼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또 여기까지 잠깐만. 아씨 퀴즈인데. 자, 잠깐만. 엄마 못 들었지 지금?
못 들었는데.
못 들었어. 자, 여기서 퀴즈. 신명기 8장 2절에서 3절인데 사람이 뭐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뭘까?
떡으로.
들었구나.
아닌데. 지금 이거 본다고 안 봤는데.
엄마 내 눈을 똑바로 봐. 아까 들었지?
안 들었다고 아이고. 그 누가 봐도 사람이 떡으로만 살지 성경에 써 있잖아.
국 아니야, 국?
떡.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민족을 그렇게 길게 광야에서 생활을 하게 하신 것은 바로 훈련을 위한 거였어. 뭐 하나님이 하나님이신데 못 줄 게 뭐 있어? LA 갈비도 줄 수 있고 더덕찜도 줄 수 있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런 훈련 과정이었던 거야. 여기 들어가기 전에. 그지? 그래서 먹는 것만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도 함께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근데 우리가 지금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합을 맞춰 나가야 되는데 밥은 먹어! 말씀을 안 읽어. 말씀을 안 읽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리듬이 깨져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28장까지 쭉 레위기를 이야기하시는데 12장 15절을 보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정한 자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엄마, 그 레위기 17장을 보면 화목제 기억나? 내가 고기를 먹고 싶으면 따로 못 잡아. 그걸 끌고 와야 돼. 그런데 신명기에 와서 법이 바뀌었어. 왜? 이제는 여기 갈 거니까. 그래서 새로운 법인 거야. 이 광야 생활 끝났어. 너네가 들어가서 각 성에 살 때 거기에서 고기를 잡으면 돼 라고 바뀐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지금 왕은 누구야? 하나님이잖아. 여호와 하나님. 근데 만약에 왕을 세울 수 있어. 그때 뭐라고 하냐면 왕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그걸 의지하지 말라는 거야. 또 아내를 많이 두어서 미혹되게 하지 말고 우상에 미혹되게 하지 말라는 거야. 그리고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라고 했는데 이제 성경 뒤쪽으로 간다? 열왕기 상하 쪽 가잖아. 하나 안 지켜줘. 누구야? 엄마가 그랬잖아. 여보세요. 솔로몬이 나쁜 놈이다. 여자를 그리 많이 두고 돈도 그렇고 그러면 뭐 문제가 안 생기겠나 보죠. 성경 읽다가 흥분해서 나한테 엄마 전화했었잖아.
그렇지.
병마 엄청 뒀어. 애굽에서 막 사들여갖고. 그리고 얼마나 줬어? 첩하고 해가지고 1,000명이잖아 엄마. 그럼 문제가 뭔지 알아? 잡신들이 다 들어온 거야. 그래서 이 나라 결국 망하게 돼. 그것을 하나님은 신명기에 얘기해 놓은 거야. 모든 거는 다 신명기에 써놨어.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빼도 박도 못한다. 아니 뭐 어디 써 있었어요? 내가 다 지금 법대로 살고 도덕적으로 사는데 뭐 내가 안 지킨 게 뭐 있어? 안 지킨 게 많아. 그게 다 신명기에 써 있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엄마의 궁금증을 풀어줄게. 여기 딱 하나 있어갖고 내가 또 하나 딱 골라왔지. 엄마가 나한테 뭐라 그랬어? 조상이 죄를 잘 많이 지어가 내 일이 안 풀리고 애들도 안 되나 보다. 가 아니라는 거야. 24장 16절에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내가 잘못했다고 내 자식이 잘못되는 건 없다라고 신명기에 정확하게 써있어. 그리고 뒤쪽에 가면 이 얘기를 또 해.
또 했, 또 했다.
또 그렇지. 선지자서에도 써있지. 이게 아니 51세랑 80세의 대화가 이 정도는 돼야 또 있다. 이게요? 어? 아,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뭐 나오지 계속. 그 다음 기가 막힌 게 24장 19절에 곡식 벨 때 여기 한쪽에 뭐 있잖니? 그 좀 남겨놔. 고아 과부 위해서. 포도 있잖니? 딴 거 좀 다 따지 말고 남겨놔. 고아 과부를 위해서. 하나님은 약한 사람에게 함부로 하는 걸 용서를 안 했어. 성경 전체를 보면 우리는 어떤가지? 오히려 돈 많고 권력 있고 이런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성경이 뭐라고 써있냐면 그 사람들이 너한테 뭘 해주겠냐. 오히려 부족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왔을 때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신다라는 걸 신명기에 써놨어.
신명기는 쭉 읽어보면 하나님의 사랑, 레위기를 디테일하게 마치 주석처럼 길게 자세히 설명해놨다. 요 애정으로 보면 신명기가 여기서 엄청 긴 설교기는 하지만 감동입니다. 그 다음 28장을 보면은 순종하면 받는 복을 1절에서 14절까지 쫙 써놨어. 그런데 불순종하여 받는 벌이 15절부터 68절까지야. <laughs> 이게 도대체 이게 거의 3배야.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하나님을 내 중심에 두고 나아갔을 때는 모든 걸 하나님이 좋은 방향으로 복을 주신다는 거지. 그 다음에 28장 36절에는 마치 미래를 모세가 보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너와 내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을 섬길 것이며. 그대로 되잖아, 엄마. 여기 있다가 남북으로 나눠지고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고 나서 결국 어떻게 되냐면 바빌론으로 끌려가. 이 얘기를 하나님이 가슴 아프면서 모세를 통해서 이것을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게 하시는 거야. 그러면서 29장에는 이제 이 모압 땅에서 다시 2세대잖아, 그지? 그 전에 언약을 세웠던 그 1세대가 아니라 이 2세대를 하고 다시 새로운 언약을 세우는 장면이 나와. 그때 또 중요하게 이야기한 것은 다른 거 없어. 우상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거룩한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철저하게 유지해야 되고 지켜야 된다. 이거를 언약 제2세대한테 얘기해. 그러면서 하나님이 사람들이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그 말을 해주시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부터 쫓겨난 모든 나라 가운데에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이 신명기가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은다. 자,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지켜야 될까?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어려운 게 아니야. 먼 것도 아니야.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야. 바다 밖에 있는 것도 아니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어.
야, 하늘에 있는 거야, 바다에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막 찾아다녔어. 나 엄청 찾아다녔거든. 철학책 엄청 팠지. 뭐 자기계발서 그냥 사람도 쫓아다녔지. 근데 그게 아니었어. 매우 가까워서 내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율법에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모세의 아주 기나긴 설교가 마쳐져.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리더의 자리를 탁 넘겨주지. 그리고 두루마리 있지. 두루마리에 계명, 규례, 법도 이런 걸 다 써놓았거든. 그것을 레위지파 제사장들하고 장로들한테 이렇게 넘겨줘. 그리고 뭐라고 부탁을 하냐면 7년마다 이 책을 낭독해서 읽어라. 7년마다 한 번씩 꺼내서 읽어라. 그렇다고 우리는 지금 성경을 7년마다 한 번씩 꺼내서 읽으면 안 되지. <laughs> 지금은, 그때는 등사본이나 이런 게 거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고, 우리는 이거 25,000원이면 사잖아요.
이거는 많이 줘야 돼요.
그 엄마 그거 어디서 사는지 자꾸 물어보더라고. 제일 큰 거 강대상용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laughs> 뭐 책 셀러 같잖아. 부모님을 위해서 흑염소도 좋지만 강대상용 성경을 하나 사주시기 바랍니다. 엄마 보기 너무 편하지?
커서.
모세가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면 31장 27절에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의 일이랴. 지금 이제 마지막 생을 마감하는데도 불안한 거야. 내가 있는데도 이러는데 얘는 나 가고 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마음으로 32장부터 모세의 노래가 시작이 되는 거야. 그러잖아 엄마. 노래 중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라는 노래는 우리나라에서 살다가 저 해외로 가서 몇십 년을 산 사람도 이 가락을 잊지 않는데, 그런 것처럼 왜 우리가 이렇게 망했지? 요거는 저 스우파처럼 가야겠다. 우리가 왜 망했지? 하나님 말씀을 안 들었어지. 우리 어떻게 돌아가지? 다시 말씀에 순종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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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예요. 아, 엄마도 이거 좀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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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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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 어깨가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
지금은 내가 요즘의 분위기처럼 랩처럼 얘기를 했지만 모세가 죽기 전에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는 여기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지 못한다라는 걸 알면서 이야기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했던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우상 섬기면 안 된다. 내가 말한 이 모든 것들을 지켜야 된다라는 그 이야기를 신명가로 이렇게 남겨주게 되지. 그리고 모세는 이 느보산이라는 곳, 대략 이 정도 될 거야. 이쪽에 하나님이 모세를 오게 해. 모세야, 산 맨 꼭대기에서 저 요단 서쪽을 봐라. 이쪽을 봐라. 보여? 여기서 보이는 거야. 좋지? 아, 좋은 거야. 저, 뭐, 저쪽 잠실에서 124층 거기서 보면 다 보이잖아, 엄마. 그렇게 보이는 거야. 모세야, 너는 저기 못 들어가는데 저기가 가나안 땅이야. 이제 그쪽으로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갈 거라는 걸 보여주고 모세는 들어가지 못하고 느보산에서 생을 마감해. 그의 인생이 120세. 아직 눈이 흐려지지 않고 정말 기가 살아있어.
기운도 세지 않아요.
기운도 세지 않고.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시던 자야. 그죠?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 그 다음에 뭐야? 큰 권능, 위엄 다 행하게 한 거야. 모세가 얼마나 많이 했어. 40살은 애굽의 왕자로 지냈고, 그죠, 엄마? 그리고 광야에서 살았단 말이야. 그리고 40년 뒤에는 이스라엘 민족을 다 끌고 나와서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야, 엄마. 엄청나지. 그런데 야, 이걸로 이제 끝나면 안 되지. 히브리서 3장 5절에서 6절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 신실했어. 종이었잖아, 그지? 하나님의 종. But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집이야, 우리가. 우리가 교회야. 그러니까 모세의 포커스가 아니라 모세는 거기까지 종으로 신실하였고 모세보다 훨씬 더 뛰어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한테 그의 집이라고 하는 거야. 우리가 교회다. 와, 이렇게 이제 또 접목이 되는 거야, 엄마. 우리가 신명기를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 나는 이번 신명기를 읽으면서 그 생각을 했어.
되게 하나님께 많이 투정을 부렸었거든. 하나님, 내가 못한 게 뭐 있어요? 안 지킨 게 어디 있어요? 안 지킨 게 엄청 많더라고. <laughs> 다 걸려. 그런데 이 말씀을 읽지 않으면 내가 뭐가 틀렸는지를 알지 못한다라는 거지. 물론 너 틀렸어, 너는 이렇게 살지 않았어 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는 것은 곧 사랑이다. 너를 용서하고 싶어서, 너를 사랑하고 싶어서, 그리고 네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 싶어서 계속 반복해서 1600년 동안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느껴지더라고. 자, 이제 모세 다음으로는 누가 나타나냐? 딴따단
수아.
여수아가 아니라 여호수아.
여호수아 그래.
여호수아, 예수아라고도 하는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그 뜻이거든. 이 여호수아가 이제 리더로, 왜냐하면 이제 모세가 돌아가셨으니까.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들어가는 거야. 엄마, 엄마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야. 다음 주부터.
응.
다음 주까지 꼭 여호수아 1장부터 24장 읽어오시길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성경을 알게 되는 그날까지 구약의 세계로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laughs>